네. 어. 육사 대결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이에서 오 대 영.
야, 이건 신의 계시를 받았나 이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오늘 도재욱이 손대는 대로 다 됩니다.
와. 네. 어, 어, 네. 아, 더블, 아, 잠깐만요. 더블 찬스요? 예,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 깜짝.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저는 예고 홈런 하는 줄
더블 더블.
네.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넘겨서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옵저버도 놀랐어요?
예.
어.
아니 이게 윤찬희가 더 놀랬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요.
예고 더블 한 거 아닙니까?
와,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더블 렉. 예, 예.
아니 예고 예 예고 홈런처럼
더블 렉. 더블.
예.
네, 예.
예, 윤찬희가 놀랬을 거예요.
어, 꽤 많이 놀랐죠, 지금 제가 여기서.
그렇죠.
아니 저희는 뭐 예, 중계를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더블.
<laughs>
윤찬희가 어?
네.
더블 렉?
더블 렉? 어, 아니, 아니.
그러면은 나는 트리플? <laughs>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예. 예. 지금 이거 쪼꼬바라도 하나 꺼내야 됩니다.
네.
와, 진짜
어,
와, 지금 이번에 좀 무서워.
화들짝 놀랐겠네요.
예.
아, 채팅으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명장면에 들어가야 되는 <laughs> 그쵸?
네, 명장면으로 지금 들어가요. 와, 진짜 더블 렉.
예.
와, 더블입니다. 더블 찬스. 상금 더블이요.
네. 이래놓고 또 진짜 더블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생더블하는 거 아니에요?
오. 네, 그 심리전?
그러면은 야, 약간 이제 좀 이렇게 좀 뭔가 이게 나사 풀린 듯 하면서 <laughs> 약간 카이저 소재가 되는 거죠.
와.
카이저 도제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게다가 뭐 일부러 이걸 심리전으로 활용하려는 그런 채팅은 절대 아니었고요.
어.
예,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제 약간의 그 해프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맵에서는 원래 이렇게 더블넥 자주 나왔었습니다.
네.
도재욱 선수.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와. <laughs> 진짜 야, 진짜 더블 렉?
카이저 도제? <laughs> 예, 진짜 더블.
신이네. 진짜 더블.
물, 예, 물론 처음 나온 전략은 아닌데, 그 앞에 채팅하고 이렇게 맞물리니까
와, 더블 렉. 와, 진짜 있어. 와, 진짜 있어.
예.
카이저 도제가 됐어요. 그렇죠?
와.
오,
예, 그 지난 그 조기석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이게 더블넥 하면서 앞마당 그냥 아 부서지면 말지 뭐 하고 그냥 포기하고 뒷마당 가져가는 빌드를 두 번인가 썼거든요.
예고 빌드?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에스씨비가 가서 또 이게 여기서 이제 probe가 스킨십을 강하게 보여주거든요.
와. 네. 오. 네.
물론 조금 빨리 지나갔습니다, 이번에 에스씨비가.
음.
예, 저 조금만 가까이 붙었으면 저거 죽는 거였어요.
네.
네.
쭉 좀 들어가면서 설마.
오, 스토킹, 스토킹!
이거 그냥 가던 길 가야 됩니다.
아, 설마. 어, 야야.
예, 쭉 가야 돼요.
아, 설마. 아, 설마, 설마.
아, 또 왔어요.
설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설마, 설마, 설마. 어, 설마. 어. 예. 예. 와, 아, 진짜네.
이 대 일.
진짜 하네.
와.
와.
오. 와.
그리고 저 다시 한번 또 one gate 플레이를 한다면 조기석 선수와의 그, 아, 빌드, 예, 그대로 쓰는 거고요.
더블 렉이구나.
네.
네.
아, 세상 정직한 토스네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오, 저 마린을 안 뽑죠?
어?
저 조금 늦게 들어가긴 했고요.
네.
네.
저 위에 건물 하나 올라가고.
대부분 상대의 이런 생더블을 보면은 윤찬희 선수 같은 경우는 마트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네. 오.
마인 트리플 같은 거.
네.
네가 이만큼 뭐 한 숟가락 먹었어? 나는 두 숟가락 먹을 거야.
음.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하는 경우도 많아요.
남들보다 더 많이.
예.
음.
그렇죠. 뭔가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죠. 치즈 아니면 예, 이 많이 먹는 그 선택을 해야만이 저희 더블넥을 가지, 좀 이겨낼 수 있는 건데, 자, 지금도 배짱 부리는 거 보니 one gate만 올려놓고 올 테면 와봐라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위로 좀 쭉 들어가서 좀 확인하고 있는데요.
음.
어우. 두 방.
오늘 도재욱의 전투력을 보면은 막 치즈 같은 거 다 씹어 먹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네. 와. 센터 쪽으로.
네.
지금
자, 가긴
자,
마린들도 나오고 있어요.
가네요.
참을 수는
오.
네.
없었죠.
준비하고 있어요. vulture 하나 지금 나왔고 센터 쪽으로 가서 자, 당한 거 좀 갚아주기 위한 준비입니다.
네. 최소한 어쨌든 상대에게 데미지를 좀 입-, 내버려 두면은 더 위험하니까.
이게 이십만 원짜리 치즈예요.
네.
예, 또 타이밍상 또 앞마당 부서질 거 생각해서 예, 중립 예, 캐논 부셔놓을 생각이고요.
네.
이게 저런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과감한 더블 이런 것들도 도재욱 선수가 자주 하거든요.
네.
예고도, 예고도 했었고
쭉 지금 밀고 들어가는데요. 네.
마린에 앞서가다가 그 와중에 하나 죽었네요 또.
어우.
자, 길막!
자, 퇴로 차단해야죠. 퇴로, 퇴로!
새로 새로 길막 길막 어디 가세요? 가지 마세요. 자, 이리 오세요. 와, 하나.
자, 하나 막아서 죽였고요.
튀어야죠.
네, 지금 바로 빼야 됩니다.
probe를 좀 더 많이 뽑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용을 하더라고요.
네.
예.
자, 위로 가 들어온 하나.
아, 위에 쪽 도전하기에는 dragoon 하나가 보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담이 됩니다.
어우, 일꾼 하나.
예, probe 비비기 때문에라도 예, 올라가는 건 상당히 좀 부담스럽고 최대한 빠르게 앞마당 부서, 부숴내는 장면 그리면서 보통은 저 일꾼을 빼거든요, 테란이.
네. 네. 지금 여기서 넥서스는 깰 수 있는 상황이고요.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넥서스는 아주 기본으로 지금은 깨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그 와중에 이제 미네랄 모은 걸로 바로 뒷마당 넥서스가 아니라 로보틱스를 일단 확보를 했습니다.
음.
그 얘긴즉슨 상대가 이런 식으로 진을 치고 있고 마인으로 만약에 자신의 통로를 막는다면은 옵저버도 빨리 뽑아갖고 마인 해체하고 앞마당 쪽에도 트리플을 가겠다라는 이런 의도로도 생각할 수 있겠고요.
네.
자, 뒷마당 이제 넥서스.
여기 지금 벙커 위에 넥서스.
음, 또 이런 것도 예, 좀 예측은 할 수 있어요, 윤찬희 선수가.
네.
네, 다른 맵과는 좀 또 다르기 때문에 저런 어떤 그, 어, 보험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지, 입구 쪽 막아놨다, 뭐 나는 안전하다 이렇게만 생각했다가는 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음.
자, 탱크까지 지금 위로 올려보내죠.
네.
상대를 최대한 지금은 오래 붙잡아 놓겠다라는 의도입니다.
오디세이 지금 뒷마당 쪽에 넥서스를 올렸고 일찌감치 올렸던 넥서스는 깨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사 계획을 미리 예, 좀 세워놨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 또 사업된 상태에서 최대한 빨리 아, 저 앞마당을 복구하는 그 행동 자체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둘 수는 없었거든요, 윤찬희 선수도.
네.
네.
벙커 내버려두고 이 뒤쪽 신전 지금은 부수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로보틱스가 빨리 올라가면은 셔틀로 좀 실어 날라서 이 지역을 또 커버를 해야 되거든요. 윤찬희의 시도도 지금은 나쁘지 않아요.
네.
윤찬희가 하는 게 지금 이런 의도를 갖고 있는 프로토스를 상대로 가장 이제 또 아, 정석적인 움직임입니다. 정면 조여놓고 템플 깨서 뒤쪽에 있는 probe, 이게 육로로는 못 내려오기, 본진 쪽에서 못 내려오기 때문에 수비하기가 되게 까다롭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 이용하려고 하는데 셔틀, 그래서 셔틀 일찍 뽑았죠.
어. 요, 예. 자, 병력 체크는 됐었고 지금 입구 쪽에 별로 없다라는 거 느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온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내려놓고. 자, 여기 두 개 더.
아, 그래서 뒷마당 넥서스보다 로보틱스를 일찍 간 게 이런 식의 활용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기. 예. 어. 자, 내려놓고 뒤쪽에서 지금 테크니컬 준비.
네, 탱크 하나만 지금은 있는 상황이라,
어, 이거 하나?
탱크 하나만 있는 상황이고 마인도 지금은 없, 없어서 이 병력 그대로 가면은 됩니다.
네.
병력 지금 찾고 있죠.
음.
자, 여기 때리고 있는 것까지.
예, 그것도 느끼고 있어요.
아.
아, 예, 이게 완전히 눈치를 채서 마린을 뺐던 건데,
자, 이 세 개가 좀 걸렸고요. 네.
자, 탱크 하나가 그래도 예, 좋은 타이밍에 탱크 하나가 더 왔습니다.
그래도 시즈 모드. 네. 여기서 대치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네.
여기 붙이고 앞마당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자, 그러면 도재욱의 판단은 어?
와,
와, 이걸 탱크 둘 빠졌으니까
네.
예,
오.
너 어차피 원팩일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러면서.
음, 예.
네.
또 테란 입장에서 갑자기 프로토스가 무관심으로 대응을 하니까 뭔가 이상했거든요.
자, 들어갈 준비하나요? 네.
예.
테로, 테로!
지금 바로 바로 테로 테로 두 개, 두 개.
자, 탱크 죽습니다 이러면.
자, 여기 두, 네 개 물렸어요.
아, 위치 바꾸기
와, 이걸?
아, 저거라도 살려야 돼.
자, 위에서 다, 다 하나 잡아야 돼. 이게 다, 예, 하나 살리고 이거 잡아야 돼.
저거라도!
한 방.
넘버방. 아, 아, 아니, 아,
아, 와, 위치 바꾸기로 그냥 자리 잡은 곳에 달려드는 게 아니라 위치 바꾸기로 상대방을 뺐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앞마당에 트리플 할 자리도 미리 확보를 했어요.
와, 도맨. 와, 야,
예, 탱크까지도 예, 가성비 좋은 싸움으로 줄여놨기 때문에 테란이 재차 지금 당장에 러쉬도 못 갑니다.
네. 탱크를 잡아먹었습니다. 탱크를.
네, 이게 one add-on 상태잖아요. 이러면은 탱크 둘을 잃었기 때문에 수비하는데 부담이 된단 말이죠.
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셔틀 갖고 있겠다. 오늘 도, 도재욱 셔틀만 손에 쥐어주면은 무조건 돌진이에요.
네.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예.
진짜 오늘 지금 보여준 이 도재욱 선수의 이 플레이는요, 정말 이 도재욱 선수만의 그 힘이 충만해요.
예, 아, 시나리오 자체도 굉장히 좀, 어, 좀 잘 짜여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계산도 지금 완벽합니다. 어, 지금 이 타이밍 없지 이제 병력 바로 들어갑니다.
아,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오 리버. 자, 위에서 에워싸는데 리버 탱크.
자, 저, 저 탱크, 탱크, 탱크!
와.
아, 탱크 넷 죽었죠, 도하.
와, 와, 너무 잔인합니다.
네. 와, 계속 내려옵니다. 이거.
도대체.
네, 잔인하게 좀 어디 내릴까 좀.
예, 아, 이것도 저
와, 이거 안
예.
탱크,
어우.
빼나요?
자, 컨트롤 컨트롤.
이거 탱크 다 죽어요.
아케이드로 그냥 와.
리버 내리는 것도 dragoon 맷집 주고 dragoon으로 한 방 포를 빡 쏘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발 쏘고 그 delay 시간 동안에 리버가 내려서 scarab을 날립니다.
와. 오늘 지금 도재욱 쇼입니다. 쇼.
예, 이건 이미 사람이 아니에요. 인간을 넘어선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지금 오늘 지금 보여주는 게요.
야,
와, 프로토스의 신이 강림했습니다.
아, 이거는 뭐 진짜, 네.
네. 후신.
와.
뭐 말릴 수가 없는 상태이네요.
네.
네.
오늘 들어가서 지금 상대 병력 잡아먹는 그 플레이랑 어디가 어 뭐 와 깜짝 놀랐네.
네.
와, 와, 이 어떻게 이렇게 뭐 이 오늘 치른 경기 중에 대부분의 선택이 다 맞았습니다.
네.
원래 아, 한두 번 정도는 틀리면서 좀 삐끗하게 돼야 되는데.
그렇죠. 네.
야, 뭐 이거 무, 무리를 걷고 막 이러는 거 아닙니까?
막 어 지금 도재욱 선수가 지금 가는 길이 바로 승리의 길.
예. 네. 그렇습니다. 막 이 맹물 갖다 주면은 막 어, 이 포도주가 되고 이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네. 와. 참 네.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뭔가 기적적인 승리가 되게 많습니다.
네. 하는데도 그대로 돼요.
네, 하는 대로 돼.
네.
예, 믿는 대로 될지어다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오늘 좀 보여준 도재욱 선수의 이 선택 판단 완벽합니다.
예. 그리고
어, 완벽하지 않은 게 인간이거든요.
네, 인,
예.
하지만 도재욱은 완벽해요.
탈인간입니다. 탈인간.
네.
예. 저, 저는 예, 또 이 에이에스엘 때도 그러니까 이 도재욱 선수가 뭐 이번 시즌은 좀 믿어볼 만하다, 이번엔 다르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해 나갔지만 최정상까지 못 올랐잖아요.
그렇죠. 항상 허점이 있는 게 인간인데. 음. 네.
근데 지금 실력이잖아요.
네.
전 갈 것 같아요.
어.
네.
만약에 진짜 오늘 에이에스엘 했었으면 우승이에요. 오늘 결승했으면은.
아, 그럼요. 오늘 했으면은 우승이죠.
네, 오늘 날이 와.
아, 못해도 진짜 끝장전은 역대급으로 지금은 제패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테란 붙이면은 왠지 다 이길 것 같은 이런 느낌.
음. 진짜 네, 보여주는 그 힘이 정말 대단하고요.
네.
와.
아니, 이 타이밍을 막는, 막는 테란도 있기는 하겠죠. 근데 도재욱이 정말 오늘은 너무 잘합니다.
네.
본인의 스타일을 고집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컨트롤 보세요.
네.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늘 아니 이게 드리블이 자, 탱크 모으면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안 죽습니다, 병력이.
오, 그리고 흉계를 꾸미고 있어요.
아니 탱크가 이 정도인데 이걸
좌, 좌셔틀 우셔틀로.
와와와와와 야. 네, 이걸 이걸 싸운다고요?
이거를 삼 이걸 삼 리버로 이기려고요?
와우! 야, 이걸 싸운다고요?
이걸 삼 리버 투 드라군으로.
아, 탱크가 이렇게 많은데?
아, 저 뒤에 또 따라오는 셔틀도 너무 공포스럽습니다.
네.
아니 이거를, 야, 이걸
와와와와 야, 야, 와, 이걸
와,
이기려고요?
잡는다고요? 이걸
미쳤다.
도재욱?
잡는다고요? 야, 지금 도재욱의 리버를 믿습니까?
아니 dragoon 몇 마리 있지도 않은데.
네, 도재욱, 오.
드라군 둘에 리버 다 죽어가는 리버 하나, 세 리버 둘, 이거였어요.
네.
이걸 가지고 지금은 탱크를 반파했습니다.
예,
네.
진짜
야,
정말
돌았네요. <laughs> 예.
예, 림비님 말씀 미친 사람이다.
예, 돌아. 네.
미친 사람.
와, 돌맨.
예, 저 상황에서 프로토스를 저병력으로 만약에 테란 병력하고 싸우면은요, 그 프로토스 잘못 배운 거예요.
네.
<laughs>
네. 자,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독일어라도 싹쓸이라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네. 자, 자리 잡아야죠.
네. 아장아장.
김지성처럼 불리한 상황인데 저 벽을 끼고 엄청나게 전투해가면서 결국 역전해낸 김지성의 에이에스엘에이 기록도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여기 승리의 벽이 돼야 됩니다.
음, 예.
통곡의 벽이 돼서는 안 되는데요.
아, 아니 병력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프로토스가.
몇 개 안 돼요. 세 기, 세 기.
아니 뭐 찔끔찔끔 씌워가지고 막 행패를 엄청 부립니다.
네.
네, 자, 버텨내면서 만들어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예, 벽 끼고 예, 좋은 그림 그려야죠.
와.
네.
윤찬희.
네, 큰 그림.
이미 칼을 뽑았는데 다시 넣을 수는 없어요.
네.
아, 근데 셔틀이 너무 지금은 눈에 가시네요. zealot 넷만 타도 지금은 체력을 빼놨기 때문에 뒷선에 이제 그 타고 있는, 아, 뒷선에 시즈 모드 돼 있는 탱크 둘은 무조건 죽거든요.
네.
근데 지금 셔틀이 벌써 두 기 속업됐어요.
네. 와, 이 셔틀이 내려오면
음, 이 건물도 아주 촘촘하게 예, 자원 아낄 필요도 없고요.
병력이 좀 우수수 떨어져요.
네. 자, 위치 바꾸는 거죠, 지금은. 위, 뒤에서 덮치려고.
네. 자, 윤찬희 선수가 지금 판을 짜고 있습니다. 지금 버텨내기 위한
예.
예.
싸움, 밀어내기 위한 싸움.
또 이런저런 컨트롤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도재욱 선수 생산 능력이 좀 떨어졌던 것 같거든요.
네.
네, 워워.
예, 발업도 못 찍었고.
발업도 안 됐고 지금은 병력 위쪽으로 실어가지고 오히려 지금은 예.
네. 우와, 아케스틴이 와주셨네요.
아케스틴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어, 고맙습니다.
자리 잘 잡았어요, 윤찬희.
예.
예.
네, 지금 도재욱 선수 지금 더블 찬스 이십만 원 상금.
예.
말도 안 되는 병력 구성으로 싸우려고 한 그 죄를 물어야 됩니다.
어? 네. 그렇죠. 지금 네.
대찬스.
여기 내주고 여기 내주고 지금은 이미 아래쪽에 그 확장기지 쪽에다가 지금은 넥서스를 지었기 때문에 여기 내주고 지금은 뒤를 치겠다라는 생각.
허, 허점을 찾아야 돼요. 네. 네. 추가 병력 끊어내고 있습니다.
음.
이 다리 쪽에서 마인 매설 해놓고.
예.
자, 그래도 여긴 박살내고 있어요.
예, 타이밍 러쉬를 위한 그 다수 팩토리 예, 조합이어서 한 건데 이것까지 제대로 파악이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어.
예, 생산력이 좀 더 뛰어났어야 됩니다, 도재욱.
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 부분을 후벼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인구수 막혔어요. 넥이 날아갔기 때문에 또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네, 일부는 지금 돌아갑니다.
네.
퇴로에.
요런 것들 지금은 도재욱은 막아내면서 자, 위에서 내려오는 발업된 zealot이 필요한데 아직 발업이 안 됐어요.
어. 네. 그렇죠.
음.
자, 고립시켜놓은 데는 성공을 했지만
병력 지금 모아놓고 있어요.
펴놓고 예, 또 내려왔을 때 큰 타격을 자, 자연스럽게 입히게 만들면서 지금 테란은 하나의 확장만 부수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아래쪽에 지어져 있는 넥서스는 몰라요. 그래서 도재욱은 한 차례만 어쨌든 전진된 병력 밀어내면은 예, 이후에 테란은 앞마당에 묶여있는 상황이라 예, 충분히 지금은 어, 또 힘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구성은 되기는 하는데 네, 뒷마당 자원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뒷마당 자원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공격을 빠르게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네. 앞마당 자원 끝나죠. 문제는 여기 셋이. 아, 뒷마당. 예. 네. 앞마당 박살 났고 뒷마당 자원도 끝나고요. 지금 세 시가 마지막 희망의 불씨인데.
예, 그리고 이제 슬슬 욕심을 부리려고 할 텐데, 자, 시즈 풀었어요.
네.
자, 여기에 이제 셔틀 떨어지고
자, 이 병력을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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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예, 자, 이거 한 번만 막으면 되는데요. 한 번만.
한 번만!
자, 리버. 오, 오, 오.
자, 아래쪽 병력 조금 늦어요.
자, 버티네,
근데
네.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탱크들 체력 많이 깎였어요.
네.
체력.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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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아,
아, 이거
아,
뒤쪽에
막히면
이것도?
자, 후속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네, 지금 와야 됩니다. 지금 자원줄이 하나가 지금 세 시가 돌아가요.
네.
아,
여기에서 앞마당까지 복구하게 되면은 진짜 이 자원으로 못 이기고요.
네. 뭐 이거 완벽하게 뚫어내나요?
네, 이거 이거 지금 마지막, 마지막 희망입니다.
네. 자, 가는 곳이 가는 곳이 바로 진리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쪽으로 일곱 빼고 있습니다.
네.
가요?
네.
뭔가 좀 방심해 보였던 상황에서 이 좀 깊숙이 잘 찔러놨기 때문에 지금은 윤찬희 선수가 좀, 아, 이 분위기 자체가 좀 좋아졌어야 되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미래를 다 포기하고 일꾼도 안 생산, 아, 생산하지 않으면서 왔던 공격이거든요.
네. 음.
네.
네, 여기도 시즈 모드하고.
아, 이 능선 쪽 도전하기에는 테란 입장에서도 되게 부담되거든요. 자, 아, 저 눈엣가시 같은 셔틀 하나 때문에 아!
네, 지금 여기 내려서. 네, 셔틀 하나가 좀 들어가서 이 탱크를, 아, 이거 질러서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네.
여기서 플레이가 접히면은 프로토스는 그동안에 더 생산한단 말이에요.
네. 지금 세 시가 돌아갑니다. 그 자원 일꾼 보내고 있어요. 어, 이거라도 받아 먹어야죠. 네, 와서 지금 일꾼은 꽤 줄였습니다만 자원 채취하고 있는 일꾼이 있어서요.
예. 예, 또 내시 지역을 좀 이 좀 잡아낼 수 있는 이 언덕 지역을 통해서 빠르게 제거를 하는 것도 필요한데, 그러면은 프로토스 자원 없습니다.
네. 와. 네.
네. 이 지역을 계속 압박해놓고 본인의 triple command center가 또 올라가는 능선은 진짜 안전하게 올라가야 돼요.
음. 네, 천천히.
예, 천천히 올라가면서 천천히 조이고 트리플 지역 쪽 command center가 돌아갈 수 있는 상황까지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침착하게. 네. 도멘의 약점을 찾아야 돼요.
예, 서두르다가 만약에 서두르다가 이 병력 다 잡히면 어, 다 잡히면은 트리플 완성돼도 못 이겨요, 테란이.
예. 네. 자, 언제라도 기회가 있으면 지금 바로 싸움을 감행하는 선수가 도재욱 선수 인구수에서는 오십 이상 앞서 나가고 있어요.
예, 그리, 예, 그리고 좀 약간 좀 불안한 점이 여기가 마지막 자원이라는 거거든요, 일단은.
네. 자, 내린 병력 끊어내고 이 셔틀의 움직임 굉장히 매서워요.
네, 도재욱도 도재욱도 여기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앞마당 쪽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되게 안전하게 잘 오고 있어요, 이 윤찬희.
네. 음. 지금 마인 매설 해놓고 있고
자, 테란도 앞마당 지금 비어있을 텐데요.
뒤로 빠지는 도재욱 선수 병력이 있습니다.
아, 자원줄 건들러 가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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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지금 옵저버를 통해서 입구 쪽에는 병력 움직임 보고 있어요.
네, 도재욱 앞마당 완성되면은요, 저 이 지역 포기하고 probe 앞마당 쪽으로 다 빼고 probe 하나를 열, 어, 열두 시 방향 쪽에 있는 확장기지 쪽으로 보내서 넥서스를 시-, 어, 완공시킬 수도 있어요.
네. 네.
이거 마인 역대박 노리는 거.
어우, 여기 내려서.
자, 테란 앞마당 난리 나죠.
네.
네.
자, 지금 들어가면서 이 병력을 아예 지금 자원줄 쪽으로 서로 지금 자원줄에 지금 견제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멀티 두 군데 견제하고 이 지역 자원 마비시키고 앞마당 이제 프로토스 돌아가니까
와. 네, 이제 수습의 싸움.
예.
결국은 예, 앞마당 본진 자원 다 둘 다 떨어졌죠.
네.
음.
이 지역에 미련은 없어요, 지금 프로토스.
자, 여기 깨고 command command 밥통을 깨버리나요?
아, 밥통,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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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 한 번 지금 못 해 먹었는데,
와, 이거 밥상을 엎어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나마 셔틀이 없어서 다행이지, 셔틀이 있었으면 이게 언덕까지 뚫렸습니다.
네, 밥상을 엎어버렸어요. 네. 그렇죠. 지금 새 제품이거든요. 여기 쌀도 담가보기 전에 끝났어요.
네. 예, probe 하나 보내가지고 이제 추가 멀티 할 지역도 지금은 어, probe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알아볼 수 있고, 자, 이 게이트웨이는 다 안 돌아가겠지만 올라오는 병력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막을 수 있는 병력 구성은 마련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네, 지금 세 시 쪽은 내주면서 병력을 돌려서 상대방의 자원줄 두
네.
음, 어?
군데를 파괴하는 도재욱.
저, 그리고 좀 많이 와요, 앞마당 쪽에. 이거 셔틀 동반하면 좀 많이 위험할 것 같고요.
오.
네, 병력 숫자 지금 꽤 많습니다. 지금 병력 여기 전진 배치돼 있어요.
요, 이게 주저앉아 있을 때가 아니에요. 공격을 가든 수비를 오든 해야 되는데, 자,
어?
와와와와.
시즈 모드 늦죠? 근데 근데 병력이 다 안 왔어요, 한 번에.
네, 자 여기서 자 밀어내면서 와, 이거 싸우면서
자, dragoon이 손발이 안 맞았습니다.
네.
네, 지금 따라오고 지금 독인데 네, dragoon만 있어요.
백업! 백업 와야 됩니다. 백업. 전진 갔던 병력.
자, 백업을 오고 있습니다. 귀막기 귀막기 다리 걸기.
예.
여기 옵저버 없죠?
어, 이 dragoon만 잡아내면 되거든요,
네.
아, 있네요.
이제.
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이거 잡아내면은 탱크 지금은 예, 남아있는 탱크들 꽤, 꽤 되잖아요.
야. 네, 가두리. 자, vulture 사냥. 예.
자, 이러면은 예, 본진 command center triple 지역 쪽으로, 그렇죠.
dragoon들이 지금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오!
이 지역으로 옮기고 살아남은 탱크 포함해가지고 자, 한번 이제 수비 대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 병력 준비하고 있던 도재욱 선수도 저 여기 상대가 좀 막아냈습니다. 기회를 좀 만들고 있어요.
네.
그거 끊어버려야죠.
예.
옵저버가 따라가고 있다는 거 지금은 조심해야 돼요.
네.
예.
도재욱 달립니다.
예, 이거 이 허무하게 탱크 끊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지금은.
네.
네.
예, 프로토스 아무리 게이트웨이가 많아도 하나의 자원만으로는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저렇게 상대방을 압박해놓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열한 시 지역에 지금은 넥서스를 하나 더 지어야 되는 게 또 프로토스라서 vulture로 그런 지역만 지금은 단속하면서 병력 조금 더 모아서 자신의 뒷마당 쪽 활성화되는 시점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러니까 프로토스의 앞마당을 제외한 확장기지 쪽으로 노리면서 가도 됩니다.
네. 음. 음. 자, vulture가 지금 들어간 상황에서 여기 dragoon 네 기.
자, 예.
자, 자원줄 끊기 싸움입니다. 지금 마지막 자원줄이에요.
윤찬희도 이번 경기에서 살아났다고 봅니다. 이런 건 잡아야 돼요.
네. 아, 윤찬희 일어서기 시작하는데요.
예. 예.
이번 경기는요, 한 끼에 두 끼 먹는 겁니다. 지금 상금이 더블이기 때문에 이십만 원이에요.
어, 곱빼기로.
네, 곱빼기입니다. 이번 상금.
와, 어, 진짜 윤찬희도 예, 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옵저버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 시작되나요?
예, 그 끈기, 끈기를 통해서 세시적 확장을 부숴섰고, 오, 또 왔어요.
네. 오, 리버. 와, 못 먹어.
네. 자원 효율을 떨어뜨리면서 지금은 뒷마당 쪽을 한번 가게 되면은 테란도 되게 골치 아프거든요.
네. 와.
dropship 없으면 저기 안 되죠.
네.
네, 진짜 지금 못 먹게 하기 위한 준비고 지금
아, 근데 가요.
아,
열한 시 준비하고 있어요.
여섯 시 가요.
진짜 야속하게도 갑니다.
네.
예.
자, 자원줄 쪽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에스씨브이 비상.
네, 지금 병력 내려.
아, 퇴로, 퇴로!
오오오오. 아우.
예. 이러면은 테란은 가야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자원줄이 지금 못 돌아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가야 됩니다.
예.
예, 문제가 좀 발생했고요.
앞마당도 지금 자원 거의 예, 바닥나기 직전이고요.
음. 네, 지금 여기 그렇다면 도재욱 선수가 이 병력의 진격을 막아내야 되는데요.
오, 그렇다면은 이 나가 있는 병력들로
네.
네.
도재욱 예, 빈집을 털던 예, 백업을 해주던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음.
도재욱이 더 깊숙하게 지금은 들어갔습니다. 더 빨리.
네.
오, 이거 언덕 지역까지 뚫겠다는 생각으로 셔틀까지 동원하는 건데요.
네.
네, 지금 들어가서 지금 병력 빠져있는 그 틈에.
기다렸다는 듯이 이게 지금은 크로스 카운터이긴 한데 도재욱이 일단은 더 먼저 당도를 하긴 했어요.
오우.
주먹이.
네, 자, 셔틀. 셔틀, 셔틀.
어, 리버, 리버 있죠. 여기 리버 있죠.
예, 이거 마인 때문에 프로토스 병력수를 꽤 많이 녹았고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엄마, 오. 야, 이거 한 방에.
네.
자, 자원줄
자,
자, 이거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이걸로.
끝나요. 자, 자원줄 끝났습니다.
예.
여기 자원줄 끝났어요. 그럼 뒤에 있는 병력 잡아먹기 시작합니다. 벌쳐. 자, 앞쪽에 오, 지금 내립니다.
잡아먹기 싸움.
자, 이거 여기는.
zealot이, zealot이 좀 부족한데.
어, 이거
네, 들어가서 와,
Reaver, Reaver,
탱크, 이거 탱크
버티나요?
Reaver.
버티나요?
녹으면 안 돼요.
아,
아, 리버 잡아야 돼요,
reaver, reaver, reaver. 자,
Reaver!
리버!
슈퍼 reaver, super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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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Reaver, Reaver!
아, 리버 잡았어야 되는데.
Reaver, reaver 하나가, 리버 하나가 지금 자원 없는데. 자, 골리앗 왔어요.
자, 아래쪽, 아래쪽 병력.
골리앗 와, 잡았어요.
자, 그래도 예, 본, 아까 본진에서 탈출한 병력이 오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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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스로. 와. 네. 자, 골리앗 두 개 하지만 큰일 했습니다. 리버를 잡았어요.
프로토스 자원
야, 진짜.
네, 돈
없어요.
예.
없습니다. 돈 안 올라가요.
자원 없어요.
야,
지지
취재
예.
윤찬희
미쳤다,
윤찬희!
더블 찬스. 좀 미친 경기력 나왔습니다.
미쳤어.
명경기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 자, 윤찬희 선수 승리 따내면서 이십만 원 상금을 가져갔습니다. 일 타 곱빼기예요.
와, 진짜 윤찬희 울고 싶었을 거예요. 특히 이 중앙에서 막 이 거의 막 농락당하는 것처럼 소수 dragoon이랑 two 셔틀로 막 여기저기 막 괴롭힐 때 진짜 짜증났을 거거든요. 근데 제대로 그냥 복수해줬습니다.
네, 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승리 따내면서 이제 일 대 오 한 포인트 쫓아갔습니다. 이제 내리 세 경기를 지금 따내는 시간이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이제 칠, 팔, 구잖아요.
네, 칠, 팔, 구.
예, 흐름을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팔, 구에서 선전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네.
도재욱 선수가 너무 자신감이 넘친 나머지 상대의 탱크가 그냥 한 부대 가까이 되는 탱크가 올라오는데 그거를 리버 둘, dragoon 둘, two 셔틀에 이제 아, 도합 리버 셋, two 셔틀 그다음에 dragoon 둘로 막으려고 하다가 거기서 예, 무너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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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서 앞마당에 좋은 위치 딱 잡아가지고 이득 보기 시작을 해서.
아.